안녕하세요. 자슥이 직관 일기 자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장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헬멧 쓰고 자전거 타고 왔거든요. 이번 날씨가 좀 괜찮긴 한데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나중에 편하게 경기를 응원할 수 있어서 일단은 괜찮은 기분이 듭니다. 솔직히 날씨 얘기를 요즘 봄비 및 여름비가 많이 내려와가지고 저번 부산전에 원래 촬영을 하다가 비가 온 바람에 중단됐거든요. 그래서 부산전 제 영상을 만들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뭐 날씨 때문에 어쩔 수 없어가지고 다음 경기 저 이번 경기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번 경기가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만약에 이번 경기 지게 되면은 순위권이 내려갈 수도 있고, 솔직히 요즘 스쿼드 보면은 괜찮은데 뭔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긴 하고요. 어쨌든 간에 부산전 이랜드전 내 생각해 보면은 심판 판정도 좀 그렇긴 하고 특히나 좀 아쉬운 경기력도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론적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번 경기 전남을 위해 응원하러 갈 홈 경기 상대팀은 김포 에프씨전입니다. 김포 에프씨는 일단 저희랑 할 때는 솔직히 김포가 전남 상대로 좀 강하긴 합니다. 저번 경기 같은 경우는 근데 솔직히 좀 집에서 몇 번이나 봤긴 한데 요즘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간에 김포랑 전남이랑 역대 전적이 아마 그 뭐랄까 접전 중인데 약간 김포 우세랄까. 솔직히 저희 전남이 김포랑 붙으면 좀 까다롭긴 합니다. 제가 처음에 김포전 보러 갔을 때 그때 대패당한 게 좀 어, 솔직히 충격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김포전 볼 때마다 안 좋은 기억이 좀 많았던 것 같은 그런 추억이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김포전이 가장 중요한 경기여서 전남이 김포 결과에 따라서 이기면은 일 등이고 지게 되면은 또다시 경기 결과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경기장, 경기장에 도착한 이후에 솔직히 여기 몇 명은 몇 분 좀 있긴 하지만 저번 부산전 같은 경우는 거의 이천 중반 정도로 오셨더라고요. 근데 많이 왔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적습니다. 아쉽고 안타깝죠. 이번 경기에 좀 많이 와주셨으면 좋을 텐데 솔직히 축구 보신 분들은 솔-, 예전이나 지금이나 성적 기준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승리를 바라보는 것보다는 솔직히 전남을 위해서, 그러니까 팀을 위해서 응원하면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자리를 떠서 선수들을 보러 한번 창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전남 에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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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 에프씨.
자, 김포 박살내러 가봅시다. 김포 박살내러 가봅시다.
전남 전남.
네, 전반전 결과는 영 대 영으로 득점 없이 끝냈습니다. 일단은 휴대폰 용량 때문에 지금 좀 한계가 있어가지고 삼십육 분 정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전에는 이제 시작 전만 영상을 찍고 나머지는 응원만 했습니다. 이제 후반전에는 조금씩 따로따로 찍어가지고 이제 짧게 찍어볼 생각인데 아직 하이라이트가 많이 나오긴 해서 그때 전반전 장면을 찍고 싶은데 찍을 시간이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일단은 경기력은 재밌게 봤고요. 아슬아슬한 장면도 있고 또 김포가 좀 공격력이 솔직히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서 후반전에도 방심해서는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 후반전에도 또 열심히 응원해서 전남 승리를 볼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응원해보겠습니다.
목소리 크게.
에프씨! 전남 에프씨! 전남 에프씨! 전남 에프씨!
알레 알레 전남, 알레 알레 전남, 알레 알레 전남.
오늘도 노래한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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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 드래곤 뛰어나갈 때 드래곤 전남 드래곤 우리가 항상 함께 전남 드래곤 뛰어나갈 때 드래곤 전남 드래곤 우리가 항상 함께 전남의 어.
전남 드래곤즈
우리의 노래가 온 세상에 퍼질 때 미래가 왔다네. 같이 노래해. 절대 포기하지 않으리. 같이 싸워나가. 오늘 뭐야? 향해 달려나가 우리에게. 아 아니 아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힘을 내라 전남!
미치도록 뛰어!
뛰어 절대 지지 마라. 미치도록 뛰어 절대 지지 마라. 레 레
미치도록 뛰어! 절대 지지 마라!
정신 차려 전남! 정신 차려 전남! 정신 차려 전남!
전남드래곤즈 홈경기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정신 차려 전남!
이어서 관중 여러분께 재활용품 분리수거에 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 있으니 안전을
경기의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리는 행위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